알로이스는 현재 타점입니다. 자, 앞선 흐름 보면 급락 구간 이후에 이 박스 흐름에서 이탈했지만 돌파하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매집봉 나왔었던 고가를 이 캔들로 잡아주고 나서 지지받는 흐름을 보이며 다시금 추세를 잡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현재 리스크가 크게 따르지 않는 1차 맥점으로 보이고 손절가를 2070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 매도가를 저항 구간인 2645원 구간부터 해가지고 분할 매도 라인 체크하신 다음에 부담 안 되는 물량들만 홀딩 하신 다음에 다음 매물대에 도전하는 포지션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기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보시면 현재 흐름이 어때요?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점 삼각수렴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수렴 끝으로 다다른 것을 보아서 조만간에 방향성이 결정될 시기로 보이고, 하방으로 방향을 돌릴 수도 있으니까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방향성을 바꿔주는 파동을 확인하고 나서 눌러주는 구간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는 것이 좋아 보이고, 만약에 현재가를 수렴 하단값으로 생각해서 매수를 하시겠다 하면은 2300원, 수렴 상단값 2300원 정도부터는 분할 매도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옴니시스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옴니시스템 현재 주가의 위치가 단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과의 이격이 좀 떠있죠. 자, 따라서 리스크가 좀 있지만 현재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영역입니다. 다만 좀 더 확실한 돌파의 유무를 보려면 앞전 거래량 터진 이 음봉 떨어진 시가를 몸통으로 잡아주는 캔들이 연출돼야 되고, 잡아주기 전까지는 돌파를 할 수 있을까라는 확률에 베팅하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몸통으로 잡아주고 나서 관심을 갖는 게 기회비용 측면에서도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현재가에 매수를 하고 싶다고 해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격이 좀 떴기 때문에 비중을 낮추면서 정찰병 관점으로만 진입하시고, 이탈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는 영역까지 염두를 해서 나는 뭐 1대 2 아니면 정찰병 들어갔다가 비중을 아래 수렴값에서 넣겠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매매하는 게 앞으로 주식하는 데 있어서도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라이온켐텍 보시면은 이런 종목도 앞으로 눌러주면 타점 될 수 있습니다. 자, 거래량 들어오면서 지금 내려가던 이 파동이 멈춘 모습이죠. 자, 현재 만들어지는 이 봉은 박스 매물 구간 테스트하는 봉일 가능성이 크고, 현재 단기적인 발산이 나왔기에 단번에 잡아주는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 다시 주가를 정돈하는 수렴 과정이 나와야 됩니다. 우선적으로 8,100원 정도를 손절가로 보시고 매수 맥점은 이 정도 영역에서 분할 매수한다고 바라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만약에 타점 안 주고 바로 가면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추격 매수나 어떤 뇌동 매매를 안 했다는 부분에 중점을 두는 게 올바른 대응을 했다라는 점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얘도 내려가는 하방 추세는 돌린 모습이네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추세가 바뀐 모습 보이시죠? 그 이후에 최근에 만들어지는 가격 구간을 한번 보면 이런 박스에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하단값이 손절가이자 현재 영역은 분할 매수 영역입니다. 자, 그리고 이 박스의 상단값을 몸통으로 뚫어주는 캔들이 나와야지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상승을 하게 된다면 다시 새로운 가격 구간을 만들게 되는데, 일단 윗 매물까지 앞에 보면 매물대 보이시죠? 여기까지 파동을 이어갈 수 있고 그 안에서 또다시 이런 수렴의 형태가 나올 텐데, 그렇게 된다면 또 하단값에서는 매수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고 매도의 포인트를 볼 수 있다. 오케이? 그리고 나서 똑같아요. 어디서 뚫어줄지는 모르지만 몸통으로 어느 특정 가격 구간을 또 뚫어주게 되면은 그 안에서 또다시 맥점 잡을 수 있는 포인트가 올 수 있다. 그러면 이 위에 또 매물대 있죠? 여기서 또 매도하는 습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어떻게 층을 형성해 가는지 알아가시면서 매매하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한창산업 자리 나쁘지는 않네요. 현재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충분히 나왔고, 전반적인 흐름도 보면 급락 이후 매집 구간에 매집봉들이 계속 있어요. 자, 다만 추세가 하방으로 꺾이게 되면서 최근 흐름을 여기까지만 봤을 때 거래량 터진 이 음봉의 물량 이탈이 아닌가 라고 볼 수도 있는데, 최근에 계속해서 몸통으로 꼬리를 잡아주려는 움직임으로 보아서 상승 의지를 계속해서 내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현재가부터 이 영역은 분할 매수 포인트 손절가 8,000원 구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도 구간은 매집 라인에서 만들어진 한 11,000원대까지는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까 일부 분할 매도 하시면서 부담 안 되는 물량만 더 지켜보는 방향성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